붓는 체질, 혹시 염분 때문이야? 삼, 사십 대 여성들이 자주 겪는 건강 고민 중 하나, 자꾸 붓는 몸에 대해 알아볼게요. 특별히 많이 먹거나 잠을 못 잔 것도 아닌데 아침에 눈이 퉁퉁 붓거나 오후에는 발이 붓고 답답함을 경험하는 분들이 많죠. 이런 부종은 일시적인 현상일 수 있지만 만성화되면 피로와 순환장애, 심지어 체중 증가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최근 건강 루틴으로 떠오르는 레몬수가 이러한 붓기 완화에 어떻게 도움이 되는지 지금부터 차근차근 설명드릴게요. 붓기의 진짜 원인. 물을 많이 마셔서 붓는다고 오해할 수 있지만 실제로는 나트륨 섭취 과다와 순환 저하가 원인입니다. 주로 염분 과다, 혈액순환 저하, 호르몬 변화, 림프순환 저하, 알코올 섭취 등이 주요 요인으로 꼽힙니다. 이유는 꽤 간단한 편이에요. 짠 음식을 많이 먹으면 삼투압 현상으로 수분이 정체되고 오래 앉거나 서 있으면 정맥순환 장애로 발목과 종아리에 부종이 생길 수 있습니다. 생리 전후나 폐경기, 피임약 복용 시에도 수분 저류가 쉽게 발생하며 림프계 정체와 음주도 부종을 악화시킬 수 있죠. 결국 붓기를 완화하려면 단순히 물을 제한하기보다는 염분 배출을 돕는 식품과 순환을 촉진하는 건강 루틴이 필수입니다. 레몬이 좋은 붓기의 세 가지 이유. 첫째, 레몬에 있는 구연산과 칼륨이 천연 이뇨 작용을 유도합니다. 이 덕분에 불필요한 수분과 나트륨을 배출하여 체액 균형을 자연스럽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. 둘째, 레몬의 구연산은 나트륨을 간접적으로 배출하는 데 도움을 주고 칼륨은 나트륨과 반대 작용을 해 고염식으로 인한 부종 체질 개선에 효과적입니다. 셋째, 레몬의 풍부한 비타민C와 플라보노이드는 혈관벽을 강화하고 미세혈류를 개선해 손발 붓기와 같은 말초 부종 완화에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. 특히 하루 한 잔의 레몬수는 순환 기능이 저하된 저체중 여성들에게도 추천할 만합니다. 레몬수로 붓기 관리 이렇게 해보세요. 아침 공복에 레몬수를 마시거나 붓기가 심한 날 오후 또는 생리 전후에 루틴으로 섭취해보세요. 위가 약하다면 공복이 아닌 식후 한 시간 후에 마시는 것이 좋으며 하루 일부터 이 회, 주 오 회 이하로 조절하는 것이 적당합니다. 레몬수 진짜 도움이 되는가? 레몬수가 붓기를 완화한다고 해서 단기간에 체중이 빠르게 줄지는 않지만 몸이 가벼워지고 부은 얼굴과 손발이 정리되며 활력을 직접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.